그 망할 상사! 클레임 보고서 오늘 중으로 부탁한다니 뭔 소리야! 웃기지 말라고. 야근해야 되잖아! 어? 아, 진짜. 뭔데 이리 시끄러워. 저 녀석 짓인가? 뭐, 말이 안 통하는 진상 손님이니까 무슨 짓을 해도 이상하진 않지. 어? 설마 저쪽 방향은? 거짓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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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짓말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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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절대 아닐 거야. 절대, 절대. 어? 내 집이, 대출이 앞으로 삼십 년 남아있는데. 그 망할 진상 녀석! 죽일 거야!
잔챙이들만 모여봤자 소용없다고.
전력이 부족해. 어쩌지?
흐아!
어?
아니, 저 형인?
길드가 혈안이 돼서 찾고 있는 놈이로구나. 이 놈을 쳐 죽인다면 길드는 아주 속 터지겠지? <laughs>
감히 내 안식처를.
뭐?
그 집은 업무로 지친 나의 유일한 안식처. 현대사회의 오아시스. 내겐 천국이었어. 쳐 죽일 거야! 내 낙원을 파괴한 죄는 만번 죽어 마땅해! 지옥으로 가라!
저놈을 때려서 떨어뜨려! 클레이 골렘!
죽음으로 사죄해! 돌덩어리야!
어? 으아!